안녕하세요. 명절 지내고 남은 전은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어 보관했다가 데워 먹게 되죠. 그럴 때 그냥 데워 먹지 말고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아주 근사한 요리가 완성됩니다. 양파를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파를 5cm 길이로 채 썰어줍니다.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 김칫국물 400ml, 설탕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맛술 2큰술, 국간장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다진 마늘 듬뿍 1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김치와 전을 켜켜이 올려 쌓아주세요. 김치 줄기 쪽이 오른쪽을 향했다면 다음 김치는 왼쪽을 향하게 올려야 잎과 줄기가 골고루 들어갑니다. 4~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김치는 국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국물 살짝 짜서 바로 사용하면 돼요. 김치 작은 잎보다 크기가 큰 겉잎 쪽이 만들기 쉽고 모양도 예쁘답니다. 냄비에 양파 올리고 콩나물을 수북하게 올려주세요. 콩나물을 빙 둘러서 김치와 전을 올립니다. 아까 만들어둔 김치 한 뭉텅이씩 올리게 되면 끝에 있는 김치 사이엔 전이 없어요. 한 뭉텅이 넣고 동그랑땡 하나 끼우고 또 한 뭉텅이 넣고 반복하면 전과 김치가 겹치지 않게 들어간답니다. 청양고추, 파 올려주세요. 모양 예쁜 전이 있다면 콩나물 위에 올려도 좋아요. 양념, 다시마 우린 물 500ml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 다시마 우린 물이 없다면 그냥 물 넣어도 돼요. 8분 끓이면 오늘 요리 끝! 김치는 집집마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 싱거우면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개운하게 먹을 수 있는 명절전 김치찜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